안녕하세요. 솔향 산행입니다. 오늘 또 저희가 변함없이 또 산을 찾아서 지금 약 한 2시간가량 산을 헤맸어요. 산을 헤매다 보니까 여기 이렇게 서반이 아주 좋은 서반이 한 개체가 눈에 보여줍니다. 아주 편으로서도 좋고 여름으로도 좋습니다. 아주 훤하게 <laughs> 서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, 또 제가 또 이렇게 보면 얘도 조금 서반인데 이제 얘는 성장 장애고, 그리고 제가 올라오다가 제가 여기 또 이렇게 예쁜 편을 하나 이렇게 채취를 했어요. 올라오면서 이쁜 편을 이렇게 채취를 했습니다. 아주 이쁩니다. 아주 카랑카랑하고 <laughs> 크면은 또 신화를 빼봐야 알겠지만 신화를 받아보면 좋을 것도 같습니다. 좋을 것도 같고, 또 여기 하나 또 이렇게 편이 하나 이쁘게 딱 오가져 가지고 이쁘게 나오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눈요기를 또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. 얘는 이렇게 보면 산반끼도 보이고 아주 좋아 보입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은 또 웃음을 또 한번 웃고 눈이 또 젊어집니다. 네. 얘도 아주 편이 탱탱한 것이 또 무늬도 살짝 뭐 끼가 좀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얘도 끼가 있어 보여 가지고 한번 잘 배양해 보겠습니다. 아, 여기도 이렇게, 여기도 이렇게 있는데 얘도 편으로서는 괜찮은데 편으로서는 얘도 좋게 잘 올라왔습니다. 편으로서 모기가 이제 막판이라고 막 덤비네요. <laughs> 막판이라고 주들도 이제 들어갈 때 다 됐다고 막 덤벼요. 여기가 무슨 서가 나오냐면 극황이라고 해도 아주 완전 똥서 같은 게 나오는 자리인데, 제가 옛날에 한 두 번 산책해보고 구경을 못 해봤어요. 지금 구경을 못 하고 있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그 두 개 나오고. 그래서 구경을 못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변함없이 여기는 그래도 왔다 가고 왔다 가고 했는데, 생강근이 동자묘 같은 것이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잘 보여주지를 않아요. 그런 것이 나와야 기대가 있는데 조금 힘듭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도 안녕하시고 난초 배양 잘 하고 계시죠? 산에도 잘 가시죠? 예, 이제 좀 시원해지고 하면 풀도 이제 조금 이제 누그러지고 하면 이제 뭐 벌레들도 별심 못 쓸 겁니다. 벌레들도 별심을 못 써요. 아, 얘도 변이 탱탱한데 그냥 여기다 놓고 배양해 보겠습니다. 여기다 놓고 내 것이 되려고 하면 남아 있고 내 것이 안 되려면은 또 다른 사람 손에 갑니다. <laughs> 난초는 그래서 인연초지요. 그래서 인연초입니다. 1년에 좋은 거 한두 개만 봐도, 1년에 좋은 거 한두 개만 봐도 감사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명품 일색일란은 그렇게 보여주지를 않지요. 일색일란은 그렇게 안 보여줍니다. 아, 여기가 자요. 아, 여기가 이렇게 서가 이렇게 나오긴 했는데 얘는 서성을 갖추고 있네요. 서성을 갖추고 있는데, 예, 이제 조금 더 크도록 놔둬 보겠습니다. 좀 더 크도록. 또 어디 보게요. 아, 저렇게 이렇게 있는데, 자, 우리 이렇게 구독자님들도 난초를 배양하시다 보면 터득하는 것이 이제 세월이 가면 자동으로 터득이 됩니다. 근데 노력을 안 하면은 저같이 얼뜨게 됩니다. <laughs> 제가 약간 얼뜨기요. <laughs> 왜냐하면 원리 원칙 진리를 공부를 해가지고 이 난을 계속 연구적으로 하고 노트에다 적어가면서 그대로 실천도 해나가고 해야 되는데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그냥 생각대로만 이렇게 하고 하고 해서 지가 얼치기로 됐습니다. <laughs> 우리 구독자님들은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노트에다 몇 월달 영양제, 몇 월달 무슨 소독약, 이런 것을 다 노트에다 체크를 다 하셔야 됩니다. 그래 가지고 정확하게 들어맞는 거를 이제 일정표로 딱 짜는 겁니다. 일정표로 짜서 이제 그대로 1년인 내내 그대로 이렇게 실천을 하는 겁니다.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이 적어 놓으신 대로 그렇게 되면 배양이 틀림없이 잘 성공적으로 잘 됩니다. 그렇지 않고 저같이 얼치기 하면 <laughs> 안 됩니다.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한테 맨날 말씀드리는 것이 그겁니다. 노트에다 체크하시라고. 제가 자꾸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은 그렇게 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. 그러면 오늘 또 제가 여기 아주 이쁜 서반편 얘로 오늘 얘로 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예쁜 변하고 예쁜 변이 얼마나 잘 오겠습니까? 얘하고 그리고 밑에도 또 무늬가 들은 것 같습니다. 예? 자세히 보니까 무늬 들었네요. <laughs> 그래서 한 번 더 웃습니다. 자, 이거 얘하고 해서 세 개만 오늘 산채에서 가지고 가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, 이제 주말 내일 모레 이틀간 잘 산행되시고 또 태풍이 올라온다니까 조심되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면서 대박도 펑펑 터뜨려 보세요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도 한 번씩 눌러주시면 솔향 산행이 힘이 퍽퍽 솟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